안녕하세요. 수산대장건입니다. 처음으로 이제 모습을 비춘 것 같은데 온라인에서 판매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잘 부탁드리고요. 한번 위판장 한번 같이 가보실게요. 오늘 칠월 십육일 수요일 총 스물한 척 들어왔고요. 약 오천백 상자 경매 준비 중입니다. 아, 네. 오늘 저희 병어 많이 나와가지고 병어도 위판 많이 받고 먹갈치랑 여러가지 위판 받아가지고 시장에 공급했고요. 어, 민어 나오고 있네요. 민어 요즘에 제철이죠. 이제 더울 때 보양식으로 많이 찾으시는데 어, 지금 단가는 조금 비싼 편이더라고요. 아, 황석어 보이고 오늘은 위판장 영상 그 전체적으로 빠르게 진행하고 이제 판매 영상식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우럭도 보이고 있고 딱돔, 뭐 군평선이죠. 군평, 군평선이 보이고 있고, 예, 달고기라고 하는 건데 뼈도 연하고 이 등태거, 등태거들 나와 있고 옆에 간재미, 그다음에 병어들 보이죠. 오늘 병어들 물량 터졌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으로 들어갈 거 한 상자 빼왔는데 이제 총 열두 상자, 그러니까 열두 상자 병어를 빼왔죠. 그러니까 밴댕이 보이고 있고 농어 보이고 있고 이제 참돔, 참돔도 지금 제철은 아닌데 그래도 좀 나왔더라고요. 예, 병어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는 사이즈입니다. 대략적으로 이제 어, 삼 단 병어라고 하는 건데 열 마리 해가지고 육만 원에 판매 중이니까 라이브 방송 아홉 시 반에 시작됩니다.